바위 바위.
야, 나,
여기 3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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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번.
확인.
연막 좀, 연막 좀, 연막 좀.
아니야 여기.
와우. 야, 근데 저 각 안 나오냐? 저 밑에서. 뛴다, 얘.
우와!
여기 내려볼까? 무핑에?
일로 오든가.
어, 뭐야.
어? 어 깜짝아. 씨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야, 그거 마무리 못 했는데? 야, 두 명, 두 명, 두 명. 저 총이 없어. 나이스. 아, 살리겠다, 이거.
오?
사이드.
오?
아, 씨발, 아.
아파, 삭합해서 맞았는데, 이거?
아, 됐다. 죽었다.
죽였다.
와우, 와우. 오! 총이 없어.
와.
와, 뭐야? 와. 어, 야, 기절. 와!
야 제발 제발! 아.
하나 기절. 앞에 연막 하나 튀었어. 나이스 그 기절. 라스트 하나. 치킨 날차. 1번님 캐리, 1번님, 캐리 감사합니다.
얼마나 개 잘하네.
예?
판처. 자, 뒤만 아니다. M16인데?
어딨어? 야,
야, 이게 머리가 아니야?
안 보여. 안 쏠래. 파밍할래.
아니, 야, 머리가 왜 안 맞아, 이거? 아, 씨.
나이스, 죽었다.